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아침에 함께 올릴 주의 찬송은 사백오십삼 장입니다. 사백오십삼 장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후렴은 사 절에만 붙이고 일, 이, 삼, 사 앞에 다 부른 후에 후렴 구절은 사 절에만 붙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예수도 알기 원하네. 크고 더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피는 복된 하나님 말씀은 매일성경 순서에 따라 욥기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칠 장으로 이어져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십육 장 어, 본문은 십팔 절로 되어 있는데 십칠 절부터 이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십칠 장 십육 절까지 이어지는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을 내용을 살피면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욥은 데만 사람 엘리바스의 자기를 향한 정죄에 대해서 자기를 변호하는 내용을 전개해 나갑니다. 그것이 어제 살펴본 내용으로부터 이어지는 내용이죠. 십육 장 일 절부터 엘리바스에 대한 정죄에 대해서 욥이 자기의 내용을 쭉 주님 앞에 변명을 쭉 하는 가운데 오늘에 이르러서는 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속에서 욥은 자기 결백을 주장합니다. 그리고 자기 의를 주장하죠. 그리고 중보를 호소합니다. 먼저 십칠 절과 십구 절을 보게 되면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내용은 이것입니다. 욥이 엘리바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알겠는가? 그러나 말일세 나는 참으로 내 손으로 포악을 행하지 않았다네. 나의 기도는 순전하였다네. 그것이 십칠 절의 말씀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을 내가 당하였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나. 오 땅이여 내 피를 덮어 가리지 말아라. 내 부르짖음은 하늘에 닿아야겠으니 나의 부르짖음에게 쉴 곳을 내주지 말라. 그런 뜻이죠. 십팔 절의 뜻입니다. 말씀입니다. 십구 절 말씀이 어떤 뜻입니까? 보아라, 이제 나의 증인이 계시니 그는 하늘에 계시고 나의 보증이 계시나 그는 저 높은 데 계신도다. 결국 욥은 자신의 결백을 천명하고 자신의 무고함을 밝혀줄 증인으로 이 땅을 소환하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지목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입니다. 이 말의 뜻은 이것입니다. 이십 절, 나의 친구들은 나의 증인이 못 됩니다. 그들은 내 보증인이 결코 아닙니다. 나의 친구요, 나의 증인이요, 보증인은 하늘에 계십니다. 그러나 나의 이 땅인 내 친구들은 결코 나의 증인과 보증이 되지 못하니 그것은 저들이 나를 조롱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그리함으로 나의 참된 증인이요 보증이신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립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마치 사람이 이웃과 송사를 변호하듯이 하나님께서 하나님과의 송사를 소송하는 사람을 도우시어 변호해 주시기를 원하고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웃의 송사를 돌봐준 것처럼 하나님 저를 돌봐주옵소서라는 뜻과 같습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은 어떤 뜻입니까? 그러므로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을 갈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불과 몇 년이 지나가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가고 말 것이니 지금 변호하시고 지금 도와주시옵소서라는 부르짖음입니다. 이제 십칠 장으로 이어져 가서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에 이런 내용을 욥은 담고 있습니다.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날이 다하였고 무덤이 나를 위하여 준비되었구나. 나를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 함께 있으므로 내 눈이 그들의 충동함을 항상 보는구나. 임박한 죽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정죄를 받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위로를 받아야 할 처지에 불구하고 도리어 정죄를 받고 있음을 한탄한 내용이죠. 말씀의 내용을 살펴보면 나의 기운이 쇠하였으며 나의 기운은 부서지고 나의 날은 다하였으니 이제 남은 것은 무덤이 나를 향하여 입 벌리고 있으므로 죽음의 길로 가는 것뿐이구나. 그런 지경에 나를 둘러싼 이들은 나를 조롱하는 자들 뿐이니 나는 그들의 조롱을 다만 볼 따름이구나. 낙심과 절망 속에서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삼 절과 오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청하건대 나에게 담보물을 주소서. 나의 손을 잡아줄 자가 누구리이까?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게 하셨사오니 그들을 높이지 마소서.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는 그의 자손들의 눈이 알게 되리라. 말씀 내용은 이렇습니다. 오 하나님, 이러한 상황에서 내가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보증이 되시고 나의 손을 붙잡아 주소서. 이게 나에게 담보물을 주셔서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의 보증이 되어주세요. 나의 손을 붙잡아 주소서. 나를 둘러싼 이들은 결코 나의 보증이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총명함을 닫으셨으니 왜 사람들이 자신의 보증이 못 될까요? 사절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가리어 깨닫지 못하셨다. 총명을 닫으셨으니 그들로 승리를 얻어 우쭐대지 못하게 하여 주소서. 그들은 어리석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심오한 진리를 모르는 자들입니다. 오히려 그들은 자기 몫을 찾아가려고 친구를 대적하는 자들이오니 그들의 자손들이 앞을 보지 못하게 되겠나이다. 보상을 얻으려고 친구를 비난하는 자, 자기 옳다고 생각하고 자기 몫을 찾아가려고 친구를 비난하고 대적하는 자들이오니 그들 자손이 앞을 보지 못하게 되는 저주, 그것을 마땅한 죄값이 그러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결국 욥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보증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둘러싼 자기 친구들이 자기를 정죄하는 모든 비난이 합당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욥은 친구들이 비난하는 듯한 그 비난에 죄를 지어서 지은 적이 없고 그런 죄를 지어 하나님께 지금 당하고 있는 벌을 받았다고는 도무지 연관지어 생각할 수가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욥의 마음속에도 인과응보에 따라 하나님이 벌하신다면 자신은 지금 인과응보에 따라 벌을 받을 만한 죄가 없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럼 딱 하나가 남아요. 하나님께서 인과응보에 따라 죄를 벌하신 게 아니라면 그러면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자신을 벌하신 것이 되는데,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벌하시는 내용은 하나님만이 풀어줄 수 있는 것이므로 하나님만이 자신의, 자신이 인과응보에 따라 죄를 벌을 받지 않다는 사실을 보증해 주시는 분으로서 하나님이 나타나셔야 되고, 그리고 주권에 따라 행하시는 일에 대하면은 그걸 받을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그 뜻을 헤아릴 수 없는 인간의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이러신지 제가 뜻을 모르니 답답할 따름입니다. 누가 나의 변호가 되어주고 누가 나의 보증이 되고 이 사실을 깨닫게 하겠습니까? 나를 둘러싼 내 친구들은 마음이 가리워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음이 있었고 총명함이 저기에 없으니 저들이 결코 나의 보증이 되지 못합니다. 이제 육 절과 팔 절에 가게 되면 하나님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되게 하시니 그들이 내 얼굴 침을 뱉는구나. 내 눈은 근심 때문에 어두워지고 나의 온 지체는 그림자 같구나. 정직한 자는 이로 말미암아 놀라고 죄 없는 자는 경건하지 못한 자 때문에 분을 내나니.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욥이 여기서 지금 말하고 있는 내용을 주목해 보게 합니다.
팔 절 그 말씀이죠. 오라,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저를 사람들 사이에 쑥덕공론의 대상이 되게 하셨구나. 나를 백성의 속담거리가 됐다 하는 것은 뒷담화거리가 됐다는 얘기죠. 아니 이제 드러내놓고 자기 앞에서 쑥덕공론을 하게 될 정도가 됐고 그들이 내 얼굴에 침을 뱉었으니 내가 얼마나 사람들 앞에 무시를 당하며 조롱을 당하며 멸시를 당해도 사람들 사이에 어떤 부담을 갖지 않을 만큼 내가 처지가 전락되고 되어졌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처지에 두게 하셨다 라는 하나님의 주권적 행사에 대한 고백을 욥이 내어놓고 있습니다. 칠 절에 내 눈이 근심 때문에 어두워졌다. 즉 이것이 내 눈의 안력은 슬픔에 절어 흐려지고 라는 뜻이죠. 이 고통 속에 슬픔에 절어 흐려지고 내 온몸의 지체는 있으나 없는 듯이 그림자와 같을 뿐입니다. 자기 존재가 무너져 버렸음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그 말씀이 이런 뜻이죠. 정직한 사람이 이를 보고 놀라며 죄 없는 자가 그 불경스러워 인하여 격분하겠구나. 정직한 사람이라면 죄 없는 자신의 처지를 보고 놀랄 것이며 죄 없는 자라면 자신의 처지들의 불경함으로 인해 분을 낼 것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따라 자기가 당한 처지가 결국 세상에 왜 조롱이 되어지고 형편없이 되어지는가에 대한 호소를 주 앞에 올려놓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찌 반응할 것인가? 욥이 구 절과 십 절에 자기 의지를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의인은 그 길을 꾸준히 가고 손이 깨끗한 자는 점점 힘을 얻느니라. 너희는 모두 다시 올지니라. 내가 너희 중에서 지혜자를 찾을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뜻은 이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인은 자신의 길을 꾸준히 가며 손이 깨끗한 자는 더욱더 강하여지는 법이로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의에 끝까지 가는 길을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피력합니다. 내가 비록 이런 상황이 되어지고 나에게는 친구들이 말하는 인과응보의 죄를 찾을 길이 없고 오직 남은 선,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게 하셨다는 사실만 나는 받아볼 따름인데 내가 그거로 인하여 얼마나 비참하게 되어지고 곤고함이 있게 되었는가. 그러나 나는 나의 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의인의 길을 가겠다 라고 말합니다. 너희도 다시 모두 나한테 오라. 십 절 말씀이 그것이죠. 그리하면 내가 너희 중에서 과연 지혜자를 볼 수 있을까? 과연 내가 이런 처지인지를 너희가 말할 수 있고 이해하고 동의할 수 있겠는가?
욥은 말합니다. 그러고 나서 십일 절과 이어지는 내용 속에서 인생이 과연 무엇인가를 얘기합니다. 십일 절 나의 날이 지나갔고 내 계획, 내 마음의 소원이 다 끊어졌구나. 나의 날이 이제 지나가 버렸어. 나의 계획은 물거품이 돼버리고 말았어. 내 마음에 바라던 소망이 어디 있는가 다 끊어져 버렸다고 라고 말합니다. 재앙으로 인한, 욥은 자신이 당한 재앙으로 인한 인생의 모든 희망과 계획과 설계가 다 무산되었음을 한탄합니다. 십이 절에 그들은 밤으로 낮을 삼고 빛 앞에서 어둠이 가깝다는구나. 이 그들은 친구들을 가리키는 거죠. 욥은 친구들의 말이 지혜는커녕 엉터리를 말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모순되고 있고, 그래서 빛이 어둠에 가깝다고 말하고 밤이 낮으로 바뀐다고 하는데 이건 그렇지 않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망이 없고 죽음만이 자신의 길임을 한탄한 욥의 얘기가 십사 절 십육 절에 이어져 나옵니다. 내가 스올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여 내 침상을 흑암에 펴놓으며, 십사 절 무덤에게 너는 내 아버지라 구더기에게 너는 내 어머니 내 자매라 할지라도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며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우리가 흙 속에서 쉴 때에는 희망이 스올의 문으로 내려갈 뿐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뜻이 이것이죠. 십삼 절 내가 스올의 집이 내 집이 되기를 희망하여 그 어둠 속, 스올, 죽음의 어둠 속, 삼킨 바 된 그 어둠 속, 그 어둠 속에서 내가 희망을 보기 위하여 그 스올을 내 집으로 내 침상을 흑암으로 무덤을 아버지 구더기를 내 어머니 내 자매라고 한다면 그 희망이 내가 있을까? 차라리 이것을 내가 체념하고 받아들여. 내가 이와 같이 무덤에게 넌 내 아버지요, 구더기에 넌 내 어머니 내 자매라고 하고 이거를 받아들이면 희망이 내게 있을까? 누가 희망을 볼 수 있을까? 나의 희망이 어디 있으면 나의 희망을 누가 보겠느냐? 십오 절의 말씀이죠. 십육 절부터 말씀의 내용을 이어가면 이런 뜻이 됩니다. 희망이 스올의 문턱을 넘어 내려가겠느냐? 죽어서 썩어지고 된 후에 그 자에게 무슨 희망을 볼 수 있겠느냐? 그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흙으로 내려가겠느냐? 희망은 스올로 내려가지 않는 것이지 않겠느냐 말입니다. 살아있을 때 이 땅의 죽음에 삼키기 전에 소망을 보고 가야 할 터인데 과연 나에게 소망이 있겠는가? 내가 이와 같이 죽음에 삼킨 바 되기에 임박했으니 스올에서 무슨 희망을 보겠는가?
자네들이 나에게 그 정죄의 말을 하고 있는데 그 말이 과연 내 처지를 바꿀 수 있겠는가? 이 말입니다. 결국 친구들의 정죄의 말은 그것이 온당치 않고 그렇지 않기 때문에 욥은 그 말에 따라 자신의 과오와 잘못을 찾아서 주 앞에 내어놔 회개함으로 이 정죄를 피하고자 하는 식으로 희망길을 찾아라. 그런 의미에서 희망길을 찾을 수가 없고 도리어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눌림으로 인하여 큰 임박한 죽음 앞에 있을 따름입니다. 이제 이렇게 말한 욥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한 가지를 주고 있죠. 욥이 풀고자 하는 숙제. 자신에게 있어서 사람들이 말하는 인과응보에 대한 죄의 모습을, 양상을 자기가 찾을 수 없다고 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똑같은 이치로 원망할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저에게 이러하십니까? 제게 왜 이런 일이 있습니까? 제가 하나님께 무엇을 잘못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제가 주를 향한 섬김의 헌신과 주를 향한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깨끗이 하고 또 주의 뜻에 순종하여 살기를 내가 소원한 믿음의 삶을 살아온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비록 제가 온전하지는 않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하다 할 수는 없겠지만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 앞에 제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배하며 기도하며 주의 도우심을 의지하고 살아온 세월들 주께서 아시온데 제가 주 앞에 그렇게 살아온 인생에도 불구하고 어찌하여 주께서 제 인생을 이렇게 다루어 저에게 이 고난과 슬픔과 아픔을 주십니까? 하나님 말씀해 주옵소서 라고 울부짖듯이 욥은 그렇게 울부짖고 있는 것이죠. 친구들이 자신을 향하여 신학적 판단을 내립니다. 신학적인 정죄를 내립니다. 욥은 그걸 다 거절합니다. 인정을 안 합니다. 자기가 그렇게 그 신학적 논리에 따라갈 수가 없는 것이죠. 욥은 분명히 아는 것이죠. 자기가 당하고 있는 재난은 그러한 까닭에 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것이라. 여러분, 우리도 똑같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내게 이러하십니까? 그럴 만한 제 잘못이 무엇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며 하나님께 원망과 또 불평과 고난을 읍소할 때 우리는 인과관계를 살펴보게 되어지죠. 그러나서 그건데 답을 찾지 못한다면 우리는 사실 절망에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것이라고 생각될 때 말이죠. 내가 무엇을 잘못하여 당하는지 아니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뜻을 정하셨으니 내게 누르시는 것이다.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것이다. 그럼 내가 어찌 희망을 보겠는가? 절망에 이르게 되고 하나님 불의하시다 라고 데까지 나갈 시험에 이르게 되어집니다. 욥은 하나님을 불의하다 하겠는가? 이 질문 앞에 몰리고 있는 것이죠. 애초에 욥의 시험이 어떻게 되는가를 생각해 보셔요. 하나님께서 자랑하고 사랑했던 욥. 그러나 욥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모든 것이 까닭 없이 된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말하면 욥에게 내리신 모든 복을 다 재고 나면 욥이 하나님을 불의하다 하지 않겠습니까? 원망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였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주권이죠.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인간이 자신이 놓여져 있는 모든 상황을 그 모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고 찬미하고 의지할 수 있겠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이라고 여러분이 우리가 당하고 있는 모든 일들이 그 안에 이루어진다고 생각한다면 희망이 있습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께 나갈 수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곤고함과 아픔의 이유가 되신다면 그 하나님께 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하나님께 호소할 수가 있습니다. 욥은 도리어 중보가 하늘에 있고 증인이 하늘에 있으니 내가 어찌하겠는가 하고 있지만, 그러나 하늘에 계신 증인이요 중보자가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로서 이 땅에 성육하시어 오셨습니다. 그분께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십니다. 아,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 앞에 잠잠히 엎드려 내 주어진 인생길이요 삶의 길을 갈 따름이요. 그 가운데서 내가 다 이해하지 못하나 참된 중보 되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그 가운데 나의 인생을 선하게 이끄시니 내가 지금의 현재의 상황에서 무슨 시험이 들겠는가. 하나님을 도리어 나는 찬미하리라. 이럴 때에서 더욱더 주만을 의지하리라. 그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올바른 소망의 길이다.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욥은 음부에 삼키게 되고 스올에 들어가게 되면 무슨 희망을 보겠냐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린 스올에서도 희망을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결코 죽음의 삼킴을 당하는 자가 아니라 죽음으로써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사망이나 죽음이나 그 어떤 것도 우리를 결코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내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희망은 영원하며 우리의 희망은 어느 곳이나 있으며 우리는 결코 희망에 끊어진 자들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삶의 문제 가지고 기도하시고 나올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루어진 구원의 사실을 이 여러분의 먹고 사는 문제요, 사는 삶의 형편의 문제에 직접적인 관계가 없다 싶을 때 사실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 모든 인생의 섭리는 하나로 모아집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고 계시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삶 속의 문제를 주 앞에 내어놓고 오늘도 주를 찬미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그 안에서 베푸신 은혜를 즐거워하며 살아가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주 앞에 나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며 여러 마음을 내어놓고 오늘도 힘있게 걸어가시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사는 인생인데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고백하고 붙들고 주를 의지하며 주의 이름 부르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 되고 소망이 되고 위로가 된다는 사실을 잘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는 하늘에 계신 증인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신 영원한 증인이 있고 중보자가 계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굳게 믿고 주 앞에서 욥의 탄식을 넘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이요 그런 우리 신자로 우리가 서가게 하여 주옵소서. 욥보다 더 많은 것을 아는 계시의 뜻을 아는 우리들은 욥의 탄식을 넘어서는 주 앞에서는 믿음의 사람이요 기도의 사람이 되어 나갈 수 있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 살아가는 모든 교우들을 하나님 기억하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환난당하고 슬픔과 병원에 가야 되고 아프고 생업과 관계 어려움 때문에 모두 힘들어하는 교우들이 있으면 주께 일일이 찾아 어, 새롭게 하시고 힘을 더해 주시고 또 되어지는 일 속에 만족과 기쁨 있는 자에게 겸손한 마음으로 주를 사랑하며 찬송하는 믿음의 사람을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는 이제 장로의 선출, 장로님의 선출을 앞두고 기도 중에 있사오니 주님 도와주셔서 선한 일들을 이루게 하시옵고 새로운 사무실 이전의 과정 속에서 주께 도우셔서 수고하는 모든 일의 수고를 기억해 주시고 또한 필요를 주님께서 공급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나와 함께 기도하는 모든 사랑하는 교우들을 주께서 복 내려주시고 가정마다 개인마다 은총을 더하실 바라옵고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가르쳐주신 기도를 함께 주 앞에 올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